안녕하세요. 동네 노는 언니입니다. 오늘은 연어를 한번 찾으러 가는데, 원래 연어가 강원도에서만 보이는데 최근에 창원 하천에서 연어가 발견됐다고 해서 정말 있나 싶어서 한번 찾아보러 가는 중이거든요. 한번 가서 연어가 진짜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창원시를 가로지르는 하천이고요. 이쪽 부분이 마산에서 바다하고 민물이 만나는 곳이고, 그 물들이 따라 올라서 이렇게 하천 창원 안쪽으로 들어가는 도심 속 가운데 있는 하천입니다. 여기에 연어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 붕어 새끼가. 그 찍혀? 뭉쳐가지고. 피레미 같은데? 찍혀? 춤을 땡겨봐봐. 저쪽에 두 마리야? 여기 내려가면 안 돼?
아, 이건 붕어네. 붕어다.
아, 잉어랍니다. 근데 저는 아직까지 연어를 실제로 한 번도 못 봐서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 다리 밑에 사람들이 카메라 삼각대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저기에 연어가 한 마리 아까 있다고 하셨는데 있나 봐요. <laughs> 한번 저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뭐야, 붕어야?
알 놓고 죽었나 보다, 오빠. 찍어, 빨리. 빨리 가서 찍어라.
알 놓고 나면 죽는다더라고.
엄청 크네.
아니 내려온대. 요 게 모형처럼 있어 뒤집어 있었어. 모형인가 그러고. 멀리 안 가도 그러니까.
그럼 얘는 알 놓고 죽은 거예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아직 완전 죽진 않았어요. 지느러미 움직여요.
아, 멘트 해야 되나?
지금 지금
저기 저기 안에 지금 한 마리가 살아있는 게 떠다니고 있는데 지금 물이 뿌여서 표가 좀 안 나거든요. 생각보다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연어가. 안 그래도 사체들 찾는다고.
왜냐면 알날 때 쑥놈하고 암놈하고 같이 낳거든.
여기 있네. 온다, 온다, 온다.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오는데 표가 잘 안 나네요. 저기로 사체를 다 가져가야 하신다. 않네요. 시청 직원들 아까 저 밑에서 봤어요.
그죠?
일단 물속에 살아있는 녀석은 잘 안 보이고 알 놓고 죽어서 사체로 떠오른 녀석은 아까 저기서 한 마리 봤거든요. 저 직원이 지금 사체를 지금 수거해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시청으로. 그래서 아마 뜰채 들고 건지러 오시는 것 같아요.
상태가 지금 쑥놈이네. 응. 쑥놈이 그 새로 꺼낸 겁니다. 아, 이거 어차피 쌀려고 닦으려 한데. 아. 예, 고맙습니다. 예, 말씀 안 됐는데. 말씀 안 됐어요. 이제 고맙습니다.
통이잖아. 뭐 가져가서 뭐 해요?
아, 이거 가지고 이 표본을 좀. 예.
표본.
콩이 작다.
비닐봉지 없죠, 비닐봉지.
아, 저 큰 게 이어서.
그리고 이거 빨리 움직여야 돼.